오랜만입니다. 지금은 십이월 이일 아침입니다. 새벽. 아, 십이월 달 바뀌고 십이월 일일부터 인사이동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사무실이 좀 분위기가 휑하더니 같이 일하시던 우리 지점장님, 소장님, 총무님 네 명 중에 세 명이 발령이 났어요. 그래서 시원섭섭하기도 하고, 오늘 아마 지금쯤 아마 그분들 새로운 사무실로 가서 출근 준비들 하고 계실 건데, 그분들 건승하시라고 저도 오늘 뜁니다. 아, 새벽 한 네 시 반에 나왔는데 별로 안 추워요. 괜찮네. 오늘 복장 바람막이 위에 하나 더 입었고 밑에 반바지 추울 것 같아서 레깅스 하나 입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아침 뛰는 거는 매번 생각만 하다가 오늘 한번 달 바뀌면서 이제 실천에 옮겨보기로 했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아우, 뭐 길거리에 사람도 없고 한가지고 좋네. 아, 이래서 아침에 일찍들 달리기를 하는 건가? 좋습니다. 아, 좋네. 아, 김영선 음성 금왕 지점장님, 뭐 워낙 출중하시니까 잘하실 거고 계시는 동안 많이 도움 됐습니다. 가서도 건승하시고 또 뵙겠죠 뭐. 그 다음에 날짜를 보니까 우리 장슬기 소장님 유월 이일 날 오셔가지고 오늘 십이월 이일 딱 육 개월 만에 발령받아서 또 충남으로 가시는데, 같은 젊은 나이에 패기 있게 잘 하시리라 믿습니다. 저 오래 있을 거니까 또 뵙겠죠 뭐. 그 다음에 많이 의지됐던 우리 신민아 총무님, 멀리 제천으로 가는데 집에서는 가까워서 그나마 다행이고 많이 의지됐습니다. 건승하세요. 또 봐요. 꼭.
아, 또 이렇게 아침 일찍 또 찍어보니까 또 고즈넉하니 좋으네요. 저쪽이 문의 쪽 고운 사거리 쪽이고 저쪽이 운천동 쪽인데, 오늘 처음 새벽 조깅이니까 운천동 무심천 체육공원 지나서 운천동 씨씨씨까지 가던 코스 오 킬로미터 반환해서 여기 이제 영평교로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뛰어보겠습니다. 십이월 이일입니다. 아, 주말에 일박 이일 김장을 했더니 안 쓰던 근육을 써갖고 삭신이 좀 쑤시고 막 아직도 좀 뭉친 감이 있는데 천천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댕겨오겠습니다. 아, 십 킬로미터 잘 뛰었습니다. 저기 무심천 체육공원 지나서 저쪽 운천동 씨씨씨 오 킬로미터 턴해서 왔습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옆 사무실에 이은혜 총무님도 인사이동이 있구나. 천안. 아유, 우리 은혜 총무님 또 멀리 가시네. 또, 또 볼 거예요. 같이 꼭 봅시다. 아, 아휴. 아침에 뛰니까 생각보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오늘 별로 춥지도 않고, 아, 뭐 뛰어서 그런가? 잠바는 이렇게, 아, 바람막이는 허리에 찼습니다. 아, 이제 들어가서 샤워하고, 저도 오늘 새로 오시는 지점장님 말 준비를 하고, 우리 김영선 지점장님, 장슬기 소장님, 그 다음에 우리 민아 총무님, 은혜 총무님, 음, 지금쯤 아마 이제 일어나서 새로운 사무실에 가려고 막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, 횡단 뭐더라? 아, 넘어질 뻔했어요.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. 하여튼 우리 새로 가시는 그 사무실에서도 일 잘하시고 건강 잘 챙기셔서 뭐 또 이 년 뒤에 발령나면 또 뵙던가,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들 생활하세요. 승승장구하시기를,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그래서 그 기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아침 뛰었습니다. 건강하세요. 건강이 제일이야. 저도 오늘 잘 뛰었고 들어가서 씻고 준비하겠습니다.